안녕하세요. 행복을 보따리로 쌓아드리는 행복보따리티비입니다. 성경에서 은혜 찾기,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으로 은혜를 찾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서 은혜 찾는 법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의 범위를 정해놓고 정독을 하시면서 그 말씀을 노트에 적습니다. 하나하나 적으면서 단어라든지 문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백하게 묵상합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 즉 은혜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노트에 적습니다. 노트에 적을 때 그냥 말씀을 적는 것이 아니라 한 문장을 만들어서 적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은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은혜일까요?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그렇군요. 하나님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풍성하도록 종류대로 만들어주신 것이 은혜지요. 하나님은 딱 한 종류만 만드시지 않으시고요. 종이라는 것을 통하여 만들어주셨군요. 자, 가정에서 키우는 강아지 한 마리를 생각해 봅시다. 강아지는 개의 종류지요. 그런데 개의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 작고 귀여운 털이 하얗고 눈이 동그란 개가 있는가 하면 송아지만한 시베리안 허스키 같은 썰매를 끄는 큰 개도 있습니다. 또 진돗개가 있고요. 세퍼트도 있습니다. 목이 길고 알록달록하고 귀가 축 늘어지고 다리가 굉장히 긴 종류의 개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 한 가지만 보더라도 얼마나 다양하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는지요. 그래서 인간이 자기가 좋아하는 개를 기를 수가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이 종류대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대형마트를 가면 참 먹을 것이 많지요. 고기 코너에 가면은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등등 많은 종류의 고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닭고기를 못 먹고 소고기만 먹는 사람, 어떤 사람은 돼지고기를 못 먹고 닭가슴살만 먹는 사람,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하나님이 만들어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 식탁에 맛있는 고기 요리가 오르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자, 여기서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기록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닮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나를 하나님이 만드실 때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다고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태어났는데 여러분, 그 아버지 어머니를 하나도 닮지 않았다면 참 이상하겠지요. 아무리 안 닮는다 안 닮는다 해도 그래도 조금은 닮았습니다. 부모는 나를 닮은 아이가 그렇게 사랑스럽지요. 내 속에서 나갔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나왔습니까? 하나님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입니다. 또 이십칠 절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예, 하나님이 남자만 짓지 않고 여자도 지으셨네요. 여자만 짓지 않고 남자도 지으셨지요. 남자를 짓고 여자를 지으셨기에 아내가 있고 또 남편이 있고 가정이 있는 것이고 우리 사랑스러운 자녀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녀가 없는 인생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잘 상상이 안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주신 것이 엄청난 은혜지요. 오늘 말씀이 참 은혜의 도가니입니다. 또 보십시다. 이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야, 너무너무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또 나에게 복을 주셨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잘 됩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앞으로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에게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다스리도록 명받았습니다. 우리 인간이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다스리는 존재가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인도를 가보면 소가 차가 다니는 도로에 그냥 다닙니다. 그러면 사람이 차가 그 소를 피해서 다닙니다. 왜냐하면 소를 신으로 섬기니까요. 소를 잡아먹는 것은 그들에게 신을 잡아먹는 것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도의 어떤 지역에는 힌두교도들이 살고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는 무슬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힌두교도들은 소고기를 안 먹고 돼지고기를 먹습니다. 반대로 무슬림들은 소고기를 먹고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뭐든지 가리지 않고 잘 먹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소고기는 소고기대로 잘 먹습니다. 돼지고기도 불고기로 구워 먹기도 하고 수육도 해 먹습니다. 고기를 즐길 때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늘은 조금 길게 은혜 찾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